안녕하세요, 고바우입니다. 오늘은 7월 6일 토요일. 지금 날씨가 많이 흐리네요. 여기는 경기도 양평입니다. 오늘 진드기잡이를 좀 들어가려고 합니다. 진드기잡이를 약재를 치지 않고 숯벌집으로 진드기를 잡겠습니다. 지금 숯벌집을 넣어놓고 나면은 한 20일 있다 뺄 겁니다. 지금 제가 이 통부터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작업 과정을 한번 보실까요? 이 통은 분봉 낸 데가 오래되지 않았고 지금 4매벌입니다. 4매벌에 내검을 먼저 하고요. 자, 4매벌이죠. 하나, 둘, 셋, 넷. 요거는 소초광 집지라고 넣어준 거고요. 뒤에 벌이 넘쳐 있습니다. 이렇게 소초광 집 짓는데 이렇게 넘쳐 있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그리고 굉장히 후덥지근합니다. 땀도 많이 나고 햇빛은 안 나는데도 땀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장인데 태어나고 다시 산란이 재산란이 가고 다시 왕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산란하고 다니고 있죠. 여기가 왕입니다. 잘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로 갔어? 뒤로 넘어, 여기 있구나. 여기 왕입니다. 왕이 여기 다니고 있죠. 아주 튼실합니다. 아주 통통하니. 네, 좋습니다. 산란은 여기 가득 박아져 있어요, 지금. 자, 이대로 넣어놓고요. 왕이 있는 장은 될 수 있으면 빨리 넣어놓고 안정하게 해줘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장도, 세 번째 장은 봉판인데 구멍이 많이 나 있네. 이렇게 세 번째 장이고요. 자, 두 번째 장도 봉판 태어나오고 다시 재산란 같습니다. 이렇게 재산란들 쭉 가고 있죠. 자, 자, 이건 첫 번째 장인데, 자, 첫 번째 장 봉판이죠. 먹이는 우회로 먹이가 가득 차 있고 알로는 전부 봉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넣어주고요. 제가 이제 진드기 잡이를 하는데 모든 약재를 쓰지 않고 그냥 지금은 숯벌집, 이런 숯벌집을 이용해서 진드기 잡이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드기 잡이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넣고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에 산란이 가득합니다. 그래 가지고 봉한 다음에 빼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뭐 이렇게 진드기 잡이 하면 가장 친환경적이죠. 약재 하나도 쓰지 않고 진드기 잡이 할 수 있다면은 그거보다 더 좋은 거 없겠죠. 모든 약재를 사용을 안 하니까. 제가 개미산하고 옥살산을 사용을 했는데요. 지금 2월 달에 개미산 옥살산 사용하고 3월 달에 한번 했나? 이렇게 하고 아직까지 진드기 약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숯벌집으로 진드기 잡이를 시작합니다. 자, 다음 통 한 통 더 볼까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뒤에 여기도 넉장벌입니다. 뒤에 집 지으라고 소비 넣어줬는데 집은 조금 지었고 벌은 조금 붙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만 벌이 좀 붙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자, 네 번째 장에 산란이 가 있는지, 네, 봉판 터져 나오고 산란이 쫙 가 있습니다. 이렇게 산란이 아주 잘 가 있습니다. 지금 이리만 조금 덜 나왔고 일로는 다 나오고 산란이 재산란이 가 있습니다. 지금 알이 아주 산란 멋지게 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장. 세 번째 장도 태어나오고 산란이 이렇게 잘 가 있습니다. 알이 가고 있죠? 지금 계속 태어나오면서. 네, 왕은 아직 안 보입니다. 네, 산란은 아주 멋지게 가고 있습니다. 자, 또 두 번째 장. 자, 두 번째 장에는 봉판입니다. 먹이가 좀 부족하네요. 자, 이렇게 봉판이 잘 이루어져 있고 먹이는 좀 부족하네요. 먹이를 좀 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네. 자, 첫 번째 장. 왕을 못 봤는데 여기에 있나? 네, 첫 번째 장도 태어나오고 지금 충이 돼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태어나오고 봉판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근데 왕은 안 보입니다. 뭐 왕은 산란 가고 있으니까 어디 있겠죠. 뭐 굳이 왕을 찾으려고 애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산란도 잘 가 있고 뭐 110, 210 이런 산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구석에까지 산란이 다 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왕은 왜 안 보여줄까요? 왕이 얼굴을 보여주기가 싫은가 봅니다. 여왕님 얼굴 좀 한번 보여주시죠. 안 보여주려는 것 같아요. 안 보입니다, 왕을. 자, 여기에 또 숯벌집을 하나 넣어 주겠습니다. 자, 숯벌집입니다. 이렇게 한번 쓰고 이제 두 번째 또 사용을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는 충을 다 빼내고 다시 새로 해서 충 빼낸 자리에 다시 이제 진드기 잡이를 또 들어갑니다. 이게 이렇게.
이걸 사용을 하니까 진드기 약을 굳이 사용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진드기 약이나 이런 약제들을 사용하지도 않고 벌통 안도 아주 깨끗합니다. 충은 잘 가 있는데 여왕님이 얼굴을 안 보여줍니다. 안 보여주면은 안 찾는 거죠. 뭐 어디 있겠죠. 산란은 잘 가고 있으니까. 문제는 산란이 안 갔을 때, 없을 때, 이때가 문제죠. 여왕을 못 찾았을 때는. 근데 산란 잘 가 있을 때는 굳이 뭐 찾으려고 노력은 하지 않습니다. 흑색왕인가? 왜 안 보여주지? 안 보이면 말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덮어줍니다. 오. 가림판에도 이렇게 벌이 잘 붙어 있고 넉장벌입니다. 저는 벌을 판매를 하는데 넉장벌, 벌 판매를 넉장이 봉충판이었을 때만 판매를 합니다. 저는 지금 저희가 여기 양평에 지평리에만 있는 통이 지금 170개, 180통 정도 있습니다. 예, 지평리에만. 그리고 연수리에가 또 벌이 있고요. 경기도 하남에가 또 벌이 있습니다. 예, 지금은 경기도 양평에 있는 지평리에서 매금하는 중입니다. 숯벌집 넣으면서. 그리고 벌을 넉장벌, 봉충판이 넉장이었을 때만 벌이 나갑니다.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일단 덮어주고요. 어제 열통 나간 자리, 이쪽에는 열통 나간 자리입니다. 저기 부분이, 저 부분들은 벌이 나간 자리.
이렇게 자리가 비었죠? 일로 해서 이래서 어제 밤에 10통 나갔습니다. 자, 여기는 경기도 양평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바우였습니다.